어느 목사님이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갔는데 굉장히 부잣집인 거예요. 보다 보다 이런 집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들어갔는데 한쪽 거실에 벽면이 수족관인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온갖 종류의 물고기들이 있는 모습을 보면서 목사님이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대요. 아, 이런 집은 걱정 근심도 없겠다, 기도 제목도 없겠다 속으로 생각했대요. 근데 막상 심방을 하는데요, 주인집 그 집사님께서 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너무 속상해서 잠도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속상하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벽면에 이렇게 살아도요, 옆집은요 바닥이 다 수족관이에요. <laughs> 옆집만 갔다 오면은 제가 잠을 못 자겠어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아무리 부자여도요 걱정거리가 있고요, 자녀가 아무리 좋은 대학을 가도요 걱정거리가 있고요, 또한 자녀가 아무리 대기업 회장님 댁에 시집을 가도 걱정거리가 있어요. 걱정 근심이 없는 집은 단 하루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 이거 나만 힘들다, 교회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회복되려고 나왔는데 이거 나만 힘든가 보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반갑게 인사하고 웃는 모습 보면은 아, 이거 나만 힘든가 보다, 너무 멀쩡해 보이고 나만 힘들고 죽겠으니까 아유, 나 교회 가지 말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내 사정은 모르는 것 같다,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웃으면서 말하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아니거든요. 어렵고 힘들죠. 지금 저 웃고 있잖아요. 그런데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laughs> 다 힘들잖아요. 그런데 교회에 나오면 왜 웃습니까? 왜 좋습니까? 바로 하나님 계시니까요. 내가 하나님 만나러 왔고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니까요. 사람들은 위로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여기에 성전에 계셔서 방주와 같은 이 제일교회, 도피성과 같은 이 제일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위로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올 때 때로는요, 그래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할 필요가 있어요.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상처를 받으면 받은 대로, 분노하면 분노하는 대로 솔직하게 하나님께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집사님 한 분이 계세요. 이분의 연세는 85세이십니다. 그런데 새벽마다 제일 먼저 30분 전에 나오세요. 그런데 이분은 양쪽 무릎을 수술하셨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실 때 정말 새벽 예배를 사모하면서 나오시는데 정말로 몇 번이나 쉬면서 새벽 예배를 사모하면서 나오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새벽 예배에 제일 먼저 오셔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목소리가 참 쩌렁쩌렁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 왔어요. 그런데 너무 힘드네요.
삶이 너무 힘들고 육체적으로 너무 힘드네요. 자녀들이 연락이 안 되니까 너무 걱정되고 힘드네요. 너무 아픕니다. 그리고 한참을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기도하세요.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 집에 오니까 참 좋네요. 그래도 좋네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평안해 보이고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픈 것은 아프다고 해야 돼요. 정말 슬픈 거는 슬프다고 나와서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얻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 말씀이 그래야지만 토로할 때 그 말씀이 다가오고 기도도 제대로 드릴 수 있고 예배도 영과 진리로 드릴 수 있습니다. 심방을 해보면은 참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가정은 갑자기 조직 검사를 했는데요, 한 젊은 여자 집사님께서 암이래요. 그런데 그 암이 그냥 암이 아니라 혀암이래요. 혀를 그냥 반 이상 도려내야 되는 그 아픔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심방 내내 그 젊은 딸을 생각하면서 펑펑 우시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또한 멀쩡했는데 갑자기 병에 걸려가지고 하늘나라에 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기를 갖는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그 아이가 2개월 만에 심장이 뛰지 않는, 가슴을 치며 힘들어하는 분도 계십니다. 또한 멀쩡한 사업이 잘 되다가 코로나19를 만나서 어려운 지경에 이르는 가정도 있습니다. 또한 나가서 일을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인 거예요. 계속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TV에만 나오는 일입니까? 드라마에만 나오는 일입니까? 아니죠. 바로 우리의 일이고 우리 주변의 일 아닙니까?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이 힘든 위기를 또한 기회로 만들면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잘 아셔서 이 본문 말씀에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졌대요. 우리가 믿었던 그 모든 터들이 무너진대요. 믿었던 우리의 직장이 무너지고, 우리의 믿었던 돈이 무너지고, 우리의 가정이 무너지고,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고, 가치관도 무너지고, 정체성도 무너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믿음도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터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이 본문을 쉽게 풀어 쓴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바닥이 무너지는 판국에 바르게 산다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는 일들. 여러분, 곧 있으면 이제 6.25이지 않습니까? 6.25 때 그 당대의 사람들은 전쟁이 날 거라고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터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6.25 전쟁은 1950년 그리고 6월 25일에 그 새벽에, 주일 새벽에 4시 30분에 일어났습니다. 전쟁이 무려 3년 동안 이루어졌어요. 3년간 피비린내 나는 그 전쟁을 동족간에 하였던 것입니다. 민족의 터가 다 무너진 거예요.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활동했던, 그때 15살이었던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1950년 15살 때 12월 6일 날 새벽에 어머니하고 약속했대요. 대동강변에서 약속했대요. 우리 3일 후에 만나자고 약속을 했대요. 그런데 어머니와 헤어지면서 약속을 했는데 지금 70년의 시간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때 평양에서 영등포까지 걸어왔다고요. 24일 동안요. 그 전쟁통이에요. 거기까지 와가지고 그 총알이 빗받치는 그 상황 속에서 영등포에서 대구행 그 화물차를 겨우겨우 타가지고 화물차가 바로 대구제일교회로 오더래요. 그래서 대구제일교회 지하에서 그 피난민 생활을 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70년의 세월을 회고하면서 이 목사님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침략으로 노예 생활했던 때와 같았다. 그런 세월과도 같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터가 6.25 때만 일어납니까? 이제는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일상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가장이 실직을 하고 아내가 집을 나가고 자녀들이 탈선을 하고요, 가출을 하고요, 어느 날 열심히 다녔던 그 직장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터가 무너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만세전부터 택정한 하나님의 의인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죄인은 제껴놓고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데, 의인들이 터가 무너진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나? 여러분 아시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의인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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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하지 않아요. 한참 침묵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참의 침묵이 지나고 나서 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생각 자체를 갖지 말라는 거예요. 터가 무너졌을 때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너진 곳을 어떻게 의인이 그걸 다시 한번 회복시킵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주어입니다. 터가 무너져 버렸다면 더 이상 무엇을 해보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욥의 고백처럼 그냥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의인이 터가 무너졌을 때 뭔가 할 수 있다면, 우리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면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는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까요? 내가 할 수 없으니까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터가 무너지는 것 아닙니까? 바로 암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생명과도 같은 내 자녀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코로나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터가 무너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내 답답한 심정 아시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새벽 기도를 하다가, 기도를 이제 가다가 이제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옆에서 큰 대형 차량이 이렇게 확 지나가는 겁니다. 아무래도 뒤뚱뒤뚱 하는 거 보니까 음주 차량 같더래요. 교통신호도 확 무시하고 그냥 계속해서 가는 겁니다. 그 차를 간신히 목사님께서 피했어요. 그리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놀란 가슴을 차를 세우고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 이렇게 생각했더래요. 하, 어떻게 할 뻔했냐. 내가 죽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내가 죽었으면 나를 바라보고 사시는 우리 어머니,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내 아내, 그리고 생명과도 같은 그 예쁜 우리 아이들, 나만 믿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정신이 하얗게 되더래요. 그 순간 마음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음성으로 이렇게 들려지더래요. 얘야, 네가 죽는 게 무슨 문제냐. 내가 죽어야 문제지. 야, 너 설교할 때는 하나님 바라보라고 해놓고서, 하나님 의지하라고 해놓고선 너 지금 너 죽으면 어떡해, 나 죽으면 어떡해, 나 죽으면 어떡해 말했지? 너 죽으면 어때? 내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는데. 그 울림이 메시지로 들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무엇일까요? 내가 잘 살아서 과연 내 식구들 잘 먹이고 살리는 것이 신앙인가요? 터가 무너졌을 때, 여러분의 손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바로 오늘 말씀처럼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보좌 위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고 축복받은 사람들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넘어져요. 우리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우리는 죽을 수 있어요. 끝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또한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먹이시고 또한 우리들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가 기회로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되는 가게가 갑자기 문을 닫잖아요. 그러면 종업원들이 많이 걱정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거기서 주인에게 돈을 받고 일하니까 당연히 걱정을 많이 하죠. 당연히 걱정하죠. 그런데 이 종업원들보다 더 걱정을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주인 아니겠습니까? 주인은 종업원들보다 더 걱정하죠. 왜냐하면 비할 바가 아니죠. 종업원들은 다른 데 가서 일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주인은 죽고 사는 문제예요. 우리 주인은 과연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쉬운 말로 하면은 청지기고요. 쉬운 말로 하면 종업원입니다. 종업원이 어쩌다가 조금 더 많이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조금 적게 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차피 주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가게 망할 때 종업원보다 주인은 더 마음이 급해요. 그래서 주인은 더 급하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 살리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지금 문제 가운데 있냐? 주인 얼굴을 봐야 된다. 종업원끼리 이야기해도 해결책이 없다는 거예요. 소용없다는 거예요. 주인이 알아서 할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인 저도 그렇고요. 우리는 해결할 능력이 없잖아요. 터가 무너졌을 때 우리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바라보는 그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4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다고 나와 있어요? 성전에 계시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성전은 어디입니까? 대구제일교회입니까? 아, 맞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정말 뜨거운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를 하나님께서는 찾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품어주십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신약에서 성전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성전을 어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미 우리의 성전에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이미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함께해 주시고 아신다는 거예요. 마치 구약 시대에 어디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까? 성막 아닙니까? 성막은 텐트예요, 텐트. 거기 tent of meeting, 거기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는 거예요. 찾아와 주셔서 간섭해 주시고 광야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가까이 와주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섭리하시는 분이세요. 생사화복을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세요. 내 자녀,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까? 내 건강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수년 동안 두들겼지만 나오지 않는 사랑하는 내 남편, 사랑하는 내 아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루하루 점점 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 나이를 먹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6살, 7살 때를 한번 추억해 보세요. 요즘 아이들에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꿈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동일하더라고요. 옛날 시대하고 똑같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장군이 되겠다고, 의사가 되겠다고. 정말 아이들은 큰 꿈을 꿉니다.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꿈이 어떻게 돼요? 작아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좋아하는 찬송가 하나 남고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모든 꿈이 사라져요. 대통령, 장관 뭐 이런 거 다 없어지고요. 기도 제목은 딱 하나예요. 자녀 패 끼치지 않고 치매 안 걸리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나이가 점점 늘어가면서 내 꿈은 계속해서 작아지는 거예요. 내 능력은 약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크다고 느끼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문제를 바라보면 그 문제가 점점 더 커집니다. 또한 염려를 묵상하면 그 염려가 점점 더 커집니다. 그러나 터가 무너질수록 하나님을 바라보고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 내 옆에 친근하게 찾아와 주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게 능력을 좀 부어주세요. 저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이겨낼 힘과 용기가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는 알지만 힘과 용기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부어주세요. 고쳐주세요. 나 좀 답답한 심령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솔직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토로할 때 우리의 터를 하나님께서 온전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그러면 어떻게 역사해 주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 7절 마지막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여러분, 의롭다는 것은 행위가 완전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자들이 바로 의로운 자들인 줄 믿습니다. 노아를 한번 보십시오. 노아는 그 당대의 완전한 자고 의로운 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100% 의롭다는 뜻이 아닙니다. 100% 완전하다는 뜻이 아니고요. 비교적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비교적 의인이었고 비교적 완전한 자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정하신 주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완벽하지 않아요. 그냥 비교적 의인인 거예요. 여기에 나온 모든 자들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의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이것이 흔들려 버리면 예수님을 못 믿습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의로운 자라 말씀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좋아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의로운 자, 정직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신대요. 그의 얼굴을 볼 수 있대요. 여러분, 잘 아시는 스데반 집사님을 생각하시죠? 우리는 스데반 집사님을 생각할 때 집사님보다는 순교자라고 기억을 많이 합니다. 이 스데반 집사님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갔던 그 유대인을 향하여서 유창한 설교를 합니다. 날카로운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찔렸어요. 그 설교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설교를 들으면 어떻게 하죠? 찔리잖아요. 그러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잖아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분노가 쌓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향하여 이제 분노하면서 돌을 던지려고 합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스데반은 사도행전 7장 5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멘. 그는 그에게 돌을 던지는 그 두려운 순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두렵고 힘든 순간에 이 스데반은 성령 충만했대요. 그리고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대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냥 밤새도록 기도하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까? 뜨겁게 찬양하는 것이 성령 충만일까요? 기둥뿌리, 나무뿌리를 부러뜨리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까? 아니요. 성령 충만이란 어떠한 상황 가운데, 터가 무너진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지금 스데반은 성령 충만하였어요. 그는 지금 자기를 죽이려는 그 유대인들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누구를 바라봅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거예요. 저기서 나를 두 팔 벌리고 맞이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아멘하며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누가 생각납니까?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도 끝까지 그 터가 무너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셨어요. 처음에 십자가를 지실 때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말 또한 무슨 말씀하십니까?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첫 마디와 끝마디가 다 하나님을 바라보셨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과 아픔이 찾아오셨습니까? 아니면 지금 터가 무너진 것 같습니까? 아니면 과거에 무너졌던 기억들이 생각나십니까? 아니면 미래에 아마 터가 무너질 것이라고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십자가에서 이루셨어요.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그 십자가에서 유기되셨어요. 그리고 터가 무너져서 예수님은 끝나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우리 때문에 잃어버리셨어요. 터는 무너졌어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할렐루야. 저는요, 488장 이 찬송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 488장의 이 3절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한번 해볼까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내 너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 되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내 돈, 내 건강, 내 직장 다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후 예배까지 나왔습니다. 우리가 정말 내가 믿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 터가 무너지는 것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지식도요, 내 경험도요, 또한 내 자녀도, 내 건강도, 내 학력도, 내 가정도 어떻게 될 줄 몰라요. 다 끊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 믿고 다시 한번 그 부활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만날 그날까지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넘어질 수 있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결단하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주님 앞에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소망이 되어 주시고 반석이 되어 주시며 능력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바라볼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